안녕하세요. 만약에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 만화나 영화들을 보면서 미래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았었죠. 하지만 그 많은 시간이 지나면서 동심은 사라져가고 어느덧 치열한 삶을 살고 있는 사회인으로 바뀌어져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지금 나이 30 중반 정도 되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2020 우주의 원더키디. 저도 초등학생 때 주인공 아이캔을 두고 나는 깡통이다, 나는 할 수 있다 등등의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봤던 기억은 분명히 있는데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크크크. 그때 당시 대체 2020년에는 어떤 세상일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요. 올해가 2020년이네요. 당시에 원더키디도 울고 갈 만큼 우리나라 항공우주기술, 과학기술들이 발전했죠. 그런 과학기술로 만약에 내가 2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2000년 1월 1일 토요일, 내 나이 18 새천년 밀레니엄을 두 번째 맞아본다. 설렘과 기쁨, 걱정이 공존하며 새천년을 맞이하던 어리버리했었던 미성년자가 아니다. 지난 20년 근심과 걱정을 가불하며 살아왔었던 내가 이제는 미래 20년의 모든 정보와 데이터를 갖고 있는 초특급 울트라 캡장 개금수저의 미성년자다. 어릴 적 내 소원은 세계에서 가장 부자였다. 지금부터 소원을 이룬 멋진 남자로 성장해보겠다. 우선 미성년자인 만큼 성인이 될 때까지는 몸소 아르바이트도 좀 하면서 그동안 모아둔 데이터들과 정보를 정리하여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20년의 계획을 세운다. 짜장면 배달도 해보고 공사판에 가서 벽돌도 날라봤다. 고깃집 알바도 하고 힘들다는 알바는 다 했다. 20년 전에 했던 알바들과 크게 다를 바 없다. 그때는 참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싱글벙글 웃어가며 잘한다.
와, 저 당당함, 패기, 완전 길거리를 뒤집어 놓으셨다.
주인들도 알바 잘 들어왔다고 요즘 애들답지 않게 성실하다고 크게 될 놈이라고 칭찬을 한다.
진짜 최고의 알바.
크크크 그럼 그럼 당연하지. 크게 될 놈이지. 역시 주인들이 사람 보는 눈이 있다. 나중에 내 성공 스토리에 나와서 어릴 때부터 알아봤어요. 정말 성실했어요. 크게 될 줄 알았어요. 요령 피우는 방법을 모르더라고요 등등. 나를 대신해 인터뷰해줄 나의 든든한 지원 세력이다. 그렇게 2년간의 서민 체험을 끝내고 모든 전투 준비를 마쳤다. 우선 소자본으로 고수익을 낼 수 있는 황금알을 낳는 로또에 손을 댄다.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해봤을 바로 그 로또의 주인공이 된다. 당첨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꿈속의 조상님이 부모님이 나오셔서 알려주셨다는 이야기를 한다. 하지만 1회차부터 910회차까지 당첨번호를 모두 기록해 놓은 내가 굳이 꿈속에서 조상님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다. 로또 생태계를 위하여 매주 한 장만 산다. 1등 5개씩 매주 토요일 최소 50억이면 용돈으로 쓰고 앞으로 투자금으로 쓰기에는 적당한 것 같다. 매주 50억씩 900회차면 최소 4조 5천억쯤 된다. 세금 떼고 3조는 넘는다. 내가 여러 갈 미래 투자를 생각하면 보잘것없는 푼돈이다. 아쉬운 대로 나는 매주 50억씩 당첨이 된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매주 직접 당첨금 수령하러 가야 한다는 귀찮음 때문에 농협 본점 바로 앞으로 이사도 했다. 본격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하여 매주 당첨금으로 주식에 투자한다. 21세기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 중인 주식은 너희들은 모르겠지만 나는 잘 알고 있다. 아마존 2300%, 애플 5300% 상승했다. 진짜 덜덜덜한다. 하지만 몬스터 베버리지의 수익률에 비하면 아마존도 애플도 초라해질 뿐이다. 에너지 드링크 회사인 몬스터 베버리지는 62,000% 상승했다. 1억만 투자해도 620억이다. 이제 감이 좀 제대로 올 것이다.
너 지금 감이 오냐?
사실 몬스터에 올인해야 하지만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이 있으니 몬스터와 애플, 아마존의 분산 투자를 시작한다. 알다시피 나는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 따위는 개무시해도 된다. 하지만 실제 나의 의도는 한 종목에서 졸부가 된 사연보다는 여러 종목에서 손실 없이 최고 수익 우량주만 공략한 투자의 귀재가 되는 것이 목적이다. 그 이유는 언제까지 이렇게 돈을 쫓아갈 수는 없지 않은가. 진정한 부는 돈이 쫓아오는 연금성 수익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다. 매주 꾸준히 1년간 주식을 사들였다. 아마존과 애플에 각 800억씩, 몬스터에는 400억만 넣었다. 1년간 2천억을 투자한 나는 향후 순수익 30조를 기록하고 전세계 주목을 받기 시작한다. 한국의 신동, 주식천재, 슈퍼코리안, 투자의 귀재. 그리하여 손정의란 이름 앞에는 더 이상 투자의 귀재라는 타이틀이 붙을 수 없었다. 그 후에도 많은 주식에 투자하여 연 100% 이상의 수익률들을 기록하며 주식 불패라는 스펙이 생기고 세계적인 커뮤니티에 주식 관련 검색을 하면 워렌 버핏도 나에게는 첫 페이지를 양보해야 했다. 주식 투자 백전백승을 거두고 주식회사 백조 클럽을 설립한다.
전세계 100대 기업을 상대로 100조 클럽에서 제공하는 정보 이용료로 연회비 1조 원의 유휴회원 가입을 받는다. 21세기 수만 가지의 정보를 갖고 있다. 2003년 미군의 이라크 침공, 2008년 최초의 흑인 미국 대통령, 2010년 아이티 지진, 칠레 지진, 2011년 일본 지진, 김정일 심근경색 사망, 리비아 내전, 카다피 사살, 2016년 트럼프 당선, 2018년 미중 무역 전쟁, 2020년 코로나 사태 이외에도 각 나라의 대권 당선인에 대한 정보만으로도 수백 수천조의 가치를 가진 정보이다. 100조 클럽의 회원사는 100곳으로 한정 15년간 운영한다. 수익은 약 1,500조가 된다. 그리고 2009년 재미삼아 사놓은 500만원어치 비트코인은 떡상하여 2017년 최고가에 매도한다. 약 2,500만 배의 수익으로 약 125조의 재산이 늘어난다. 다음은 시대 흐름에 따라 유튜브를 한다. 콘텐츠는 돈 되는 채널이다. 매주 미국 로또 파워볼, 전 세계의 로또 알고리즘을 분석하여 국가별로 번호 한 개씩 알려준다. 알려준 번호의 적중률은 당연히 100%다. 개설 한 달 만에 1억 구독, 6개월 만에 60억 구독이다. 미쳤다. 전 세계 인프라가 내 영상을 본다면 그 가치는 과연 얼마로 측정해야 하나? 아마도 온라인 오프라인을 합친다면 연 100조는 될 것이다. 20년의 미래를 알고 있었을 뿐인데 2020년으로 다시 돌아온 나는 순자산 3천조가 넘는 세계 최고 갑부로 거듭난다. 3천조의 가치는 1년 예금 이자율 0.5%만 받아도 연 15조다. 최소한 달에 1조 3천억을 쓰지 않으면 계속 불어나는 돈이다. 이제 돈을 더 벌어야 할 이유도 없다. 대저택에 슈퍼카와 비행기를 사고 호화요트의 명품으로 처발처발해도 1조도 쓰지 못했다. 이제부터 나만큼은 아니라도 돈을 써도 써도 돈이 모이는 재벌들에게 돈 잘 쓰는 방법을 알려주며 살아야겠다. 젠장, 돈 버는 것보다 쓰는 게 더 힘들다 젠장. 여러분들도 이런 상상 한 번씩들 해보셨나요? 오늘 영상처럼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20년 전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로또 당첨 번호와 전세계 수만 이슈와 정보들을 빼곡히 적어서 내 몸에 부적처럼 간직하고 다니는 건 네 마음, 그걸 보고 비웃는 건 내 마음. 내 마음대로, 내 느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오늘도 만약에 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